감사합니다. 어느덧 청강씨랑 이별을 해야 될 시간. 아쉬워요. 한 곡 더 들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. 한 곡 더 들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손 높이 한번 들어주세요. 그러면 어, 고향 어르신들이 원하는 거니까 청강씨가 한 곡 정도는 더 불러주실 것 같은데, 청강씨가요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춤도 굉장히 잘 추잖아요. 알고 계시나요? 네. 그러면 춤솜씨를 좀 볼 수 있는 노래를 불러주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, 네, 자연스럽게 앵콜곡을 한번 청해 보겠습니다. 네, 무슨 곡으로 마무리해 볼까요 우리?
네, 어, 오늘은 오늘은 제가 위탄 때 했던 Heartbreaker 불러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마무리 곡이 될 것 같은데요. 청강씨 고향이 어디라고요? 앞으로도 좀 자주자주 찾아주시면 좋겠고, 바쁘시더라도, 그리고 이제 활동하는 과정에서요 타 지역 가시게 되면 우리 거창 자랑, 고향 자랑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
거창에서 제일 유명한 농산물이 뭔지 아세요?
사과.
사과. 그래요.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
예.
감사합니다. 청강씨랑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은데요. 칠십 년 만에 고향 방문입니다. 그리고 앞서 우리 군수님께서 이제 명예 군민증도 증서를 주셨잖아요. 어, 거창 군민이신 거죠, 그죠? 네. 그래요. 마지막 곡 청강씨 춤솜씨 한번 봅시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